과학자처럼 우리 몸을 탐구하는 작가 이형구입니다. 그의 작품에 담긴 기발한 상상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오승재 기자입니다.
뉴욕에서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핸들 손잡이를 잡고 있는 제 손을 보니까 그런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너무 왜소해 보이고 약해 보이고 작아 보이는 거예요. 손을 좀 크게 보이게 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유리 글라스, 투명한 페트병 이어 붙이고 제가 손을 끼울 수 있는 장갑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시작된 몸에 대한 탐구.
제 얼굴을 바꾸는 작업을 시작하게 되거든요. 다양한 렌즈를 제 이목구비에다가 부착을 시켜서 그 렌즈의 굴절이 다르니까 왜곡되고 과장되는 거죠. 서양 사람들 뭐 눈, 나도 눈, 놀리지 마, 작은 눈, 나도 커질 수 있어. 일시적으로, 즉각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장치를 고안해낸 거죠.
쫓고 쫓기는 톰과 제리의 화석. 변형된 인체의 형상에서 찾아낸 만화 캐릭터의 특징.
큰 머리통에 정말 또 커다란 안구가 두 개가 박혀 있죠. 그리고 익살스러운 표정도 짓죠. 손발가락 개수 생략되어 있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웃기는 제스처 가지고 있죠.
인간이 아닌 물고기나 곤충의 눈으로 바라본 세상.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인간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그 생명체가 된다면 과연 어떻게 바라, 바라봐질까? 내가 보는 빨간색이 정말 빨간색이 맞을까?
인체 내부의 풍경.
몸속에 있는 어떤 관인 거예요. 어떤 분들은 보자마자 저건 오, 장기다, 곱창이 생각난다. 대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거시적으로 보느냐, 미시적인 관점에서 보느냐에 대한 그런 문제거든요.
이 같은 독창적인 조형 언어를 통해 이형구 작가가 전하는 메시지는 고정관념에 대한 도전입니다.
상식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 그런 사실들 있잖아요. 그게 사실이 아닐 수 있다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관점으로 그렇게 접근하고 의심도 해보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EBS뉴스 오승재입니다.